전에는 눈에 확 띄는 화면비에 대해 다뤘습니다.
Well, I can't see anything.
그럼 이제 귀로 듣는 음악을 알아봐야겠죠? 사람들은 영화를 7대 예술이라고도 부릅니다. 연극, 회화, 무용, 건축, 문학, 음악에 이은 7번째 예술이며 이 모든 게 종합된 종합예술이라고도 부릅니다. 영화와 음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과거 20년대까지의 무성영화들은 소리가 없었기에 영화 상영과 동시에 스크린 밑에서 오케스트라가 함께 연주해 주었습니다. 톰과 제리 같은 애니메이션도 마찬가지죠. 유성영화 시대가 도래했지만 여전히 음악이 영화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높습니다. 재즈 싱어 이후 무성영화의 시대가 저물고
Wait a minute. Wait a minute. You ain't heard nothing yet. Wait a minute, I tell you. You ain't heard nothing.
유성영화로 넘어왔음에도 음악이 차지하는 비중은 여전히 많았습니다. 브로드웨이 멜로디부터 틱틱 붐까지
About you feeling bad about what I said about what you said about me not being able to share.
뮤지컬 영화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사랑은 비를 타고나
I'm singing in the rain.
레미제라블은 최고의 뮤지컬 영화로 손꼽히죠. 뮤지컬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영화도 많습니다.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의 일생을 다룬 아마데우스나 어두운 디트로이트의 한 래퍼 이야기 8마일, 뉴욕이라는 도시에서 잔잔히 나누는 음악 영화 비긴 어게인 등이 있습니다.
Luck be a lady tonight.
그 외 보헤미안 랩소디, 스트레이트 아웃 오브 컴턴,
Fuck the police coming straight from the underground.
로켓맨 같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 많은데 이만큼만 하죠. 이렇게 영화의 음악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영화는 음악이 영화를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비긴 어게인의 한 장면입니다.
What I love about music, all these banalities, they just suddenly turn into these beautiful, effervescent pearls from music.
음악은 이렇게 장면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만약 우리가 보는 영화에 음악이 빠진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Got no time to lose.
많이 허전하겠죠? 목숨을 건 게임을 할 땐 이렇게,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밑장 빼기 하다가 들켰을 땐 이렇게,
마지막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이런 식으로 영화의 분위기에 맞춰 적절한 배경음악을 넣어줘야 합니다. 배경음악은 짧으면 몇 초, 길면 몇십 분을 넘어갑니다. 사람들이 배경음악이 있는지도 모를 만큼 자연스럽게 배경음악이 들어가는 반면 영화의 아주 중요한 트레이드 마크로 자리매김하는 음악도 있습니다. 그런 음악들은 모두 멋진 음악가의 손에서 탄생하죠. 어벤져스, 빽 투 더 퓨처, 포레스트 검프 등의 유명한 사운드 트랙을 만든 앨런 실베스트리, 20세기 폭스, 슈퍼맨, E.T., 인디아나 존스, 스타워즈, 죠스, 테마곡의 거장 존 윌리엄스, 마지막 황제, 레버넌트, 남한산성 등에 참여한 고 사카모토 류이치, 다크 나이트, 인셉션, 인터스텔라, 듄 등에 참여한 블록버스터의 단골 한스 짐머까지. 그리고 저는 이 사람이 떠오르네요. 세르지오 레오네. 이탈리아 마카로니 웨스턴의 대표 인물이자 60년대 서부극 최고의 명작 무법자 시리즈를 만든 감독입니다. 전에 제가 한번 소개했었죠? 이 감독과 같이 일한 작곡가 한 명이 있습니다. 고 엔니오 모리코네입니다. 세르지오 레오네의 거의 모든 서부극에 같이 참여했고요. 레오네의 또 다른 걸작 Once Upon a Time in America나 미션, 시네마 천국 등의 영화에서 멋진 음악을 많이 선보였습니다. 영화 음악이 때론 너무 강렬해서 음악만 들어도 장면이 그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화면과 노래가 잘 어울렸던 것이겠죠. 이렇게 영화 음악을 따로 제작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가져오는 노래도 많습니다. 가끔은 가져온 노래가 너무 찰떡이라서 원곡이 있는지도 모를 정도일 때도 있죠. 사랑은 비를 타고의 최고 명장면 Singing in the Rain도 사실 할리우드 뮤직박스 레뷰라는 공연에서 나온 원곡이 있는 노래입니다. 너무나도 잘 만들어진 영화 음악은 영화에만 국한되지 않고 뻗어나가게 되는데요. 1박 2일의 단골 사운드 트랙 아이언사이드는 미국 NBC 시리즈 아이언사이드의 오프닝 곡입니다. 정창화 감독의 죽음의 다섯 손가락에선 이 음악을 무단으로 사용하였고 쿠엔틴 타란티노도 죽음의 다섯 손가락을 감명 깊게 봐서 자신의 영화 킬빌에 이 노래를 집어넣었습니다. 마술쇼 하면 떠오르는 이 음악. 사실 마술과는 거의 관련이 없는 한 애니에서 나온 노래입니다. 90년대 일본 애니의 명작 카우보이 비밥의 오프닝 탱크라는 곡입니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같이 배경음악이 아예 없는 영화를 만들어도 문제될 건 없습니다. 다만 음악이 영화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느껴보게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도 멋진 배경음악이 더해지면 좋겠습니다. 이런 노래 말고 아무튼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